어제 그, 어, 오전에 올려드리기를, 어, 지금 베트남에 임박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강력한 중북부 다낭 이상, 특히 하노이 인근, 어, 임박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강력한 방역, 방역은 기본이고요. 이미 폐쇄, 격리. 네, 아, 뭐 베트남은 이게 사실 그 바이러스와의 전쟁은 그 이 전, 전투, 이 군사 작전하고 비슷한 점이 많은데, 그렇죠. 바이러스와의 전쟁이죠. 바이러스, 또 바이러스의 숙주. 숙주가 누구냐? 우리 감염된 인간. 감염된 인간이 숙주입니다. 바이러스의 숙주. 음. 바이러스 및 바이러스 숙주와의 전쟁인데, 베트남이 그 오랜 게릴라 전의 역사, 승리의 역사를 바탕으로 하여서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예, 굉장히 빠른 그런 전투, 그, 이, 진격, 진군 속도가 빠르다. 자, 그래서 뭐 벌써 후닥닥이네, 후닥닥. 예. 박장성, 네, 어제 저녁 여섯 시부터, 네, 폐쇄, 거의 뭐 폐쇄죠, 뭐 거의. 박장성은 특히 그 한국계 업체들이 대거 있죠. 박장하면 유명합니다. 그죠? 네, 뭐 한국계 업체들이 대거 입주해 있는 광저우 공단, 번충 공단, 그리고 또 딩짱 공단이 위치해 있으며, 네. 여기는 그 최근 한국계 회사 두 곳에서 근로자들을 중심으로 대규모 양성 사례가 확-, 확인되면서 이 회사는 생산이 중단되었죠. 네. 이 같은 상황에서 지역 사회로 감염이 확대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이 비엣 옌 지구 전체에 대해서 사회적 격리 조치를 시행하는 것으로 보인다. 막아선 것입니다. 그냥 여기 사진 보이시죠? <clears throat> 어디 뭐 그, 네, 비나타임스 뉴스입니다. 비나타임스 뉴스. 네. 여기뿐만이 아니라 박장뿐만이 아니라, 네, 박닌도 그래요. 박닌도. 음. 박닌도, 아, 마찬가지로 어제 오후 두 시부터 오, 속전속결이군요. 예, 옌퐁 지역에서 역시, 예, 십칠만 천 명의 사람을 대상으로 격리를 시행합니다. 음. 이 사람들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것을 제한한다. <laughs> 막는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여기도 역시 삼성전자 베트남 공장 여기 있어요. 네? 네. 박닌성 옌펑 공단 여기 있다고요. 그러니까 삼성 공장이 있으니까 그 옆에 일 차 협력업체, 이 차 협력업체들 많이 있겠죠? 네. 이번에 생산 중단된 공장 중에 하나도 삼성전자 일 차 협력업체입니다. 음. 발 빨라요. 자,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이래요. 사실은 이거 예측, 이거 다같이 그냥 평범한 의사도 예측하는 건데 이거 왜 예측을 못하지? 이 진짜 여기에 뭐 그, 그 삼성 및 삼성 일 차, 이 차 협력업체들 그 협력체도 있고, 어? 저기 그, 이, 그 자기네들끼리 그, 그 그룹 있단 말이에요. 또 코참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뭐 다른 뭐 국가기관도 있고, 예측이 되잖아. 그럼 이거 갖다가 우리가 한국 업체가 나서서 오히려 선제적으로 이걸 갖다가 예방 방역 조치를 빨리 취하고 거꾸로 베트남 정부에다가 제안을 해 들어갔어야 되고, 그렇게 하고서는 우리가 앞장서서 이거를 갖다가 이끌어줘야 되죠. 한국이, 한국 기업이. 근데 거꾸로 지금은 가만히 있다가 지도를 당하는 꼴이 되고, 폐쇄를 당하는 꼴이 되고, 공장의 생산을 멈추는 꼴이 되고, 이렇게 되고 있단 말이지. 이것은 문제가 있다. 아, 니들이 <laughs> 그러면은 이 닥터 황기선을 갖다가 고문으로 니네들이 초청을 해라. 그러면 다 저기 지도해줘 갖고서는 <laughs> 이 꼴 안 당하고 여기서 이 오히려 음, 전화위복이 되어서, 그렇잖아도 한국은 여기를 베트남에 큰 기여를 하고 있는 마당에 이 어려운 시국, 코로나 시국에 더욱더 큰 기여를 하고 사회 베트남의 지도, 우리가 한국인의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지도자는 안 되더라도 지도 계층이 어, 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laughs> 아니 왜 여기 와서 그 지도를 당하고 있나 그래? 에? 응? 왜 이거 이러니까 지도 당하지. 여기 봐요. 여기 봐. 꽝저우 박장성에 있는 꽝저우 공단에 위치한 한국계 회사에서, 예? 어제 하루 밤새, 어제 하루 밤새 구백 명을 격, 구백 명인가를 조사했더니 백오십구 명의 양성 사례가 나왔답니다. 이거 왜 거꾸로 당하고 있나. 아깝네. 이러다 우리가 그러면은 아이고, 음. 이러니까 박장성 당국이 뭐라고 이제 경고를 하고 나서느냐. 무책임한 기관, 단위, 조직 또는 개인에 대해 엄격한 대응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 권한을 초과할 경우 바로 잘라버리겠다. <laughs> 이렇게. 네. 근데 이제 길게 보면은, 어, 만 이렇게 냉정하게 보면은, 어, 사실 여기 많이 투자에 들어왔거든요. 어, 엄청난 그 한국 기업들이 투자에 들어왔는데, 베트남 이런 발빠른 조치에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사실은. 만약에 조치가 이렇게 빠르지 않고 늦으면은요, 이거 한두 개 공장 문 닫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공장 수두룩하게 다 문 닫아야 되는 정도 나갈 수 있고, 심지어는 한두 달 문 닫는 게 아니라 영구히 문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감사히 생각하고 우리가 사실 이거는 발빠른 방역 조치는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발빠른 감사히 여기고 적극 협력하고, 그래서 공장 안전 도모하고 주변에 있는 하노이를 비롯한 베트남인들에게 피, 폐가 되지 않도록 외국의 땅, 외국 땅에 사는 우리 외국인들의 도리예요. 현지인들에게 도움은 될 망정 폐가 되면 안 된다. 폐가 되면 안 된다. 우리 한국인이 베트남인에게 말을 듣기를 한국, 한국 공장에서 다 감염자 나왔다라는 얘기를 우리 들으면 안 된다. 물론 이거는 우리의 책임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책임은 아니고 이 베트남의 문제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우리 공장에서 나온 것은 이런 얘기를 우리가 들으면 안 된다. 베트남인들에게. 그것만 우리가 어? 명심하고 대응했으면 좋겠고, 지금이라도 적극적으로 좀 대응하세요. 아, 나 부르라니까. 네? <laughs>